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회 회의가 비공개로 전환되는 순간 갑자기 고성이 터져나옵니다.
누가 주인이야, 저게 당이 이거. 서른 사진을 걸어놓고.
창당 60주년 기념으로 교체된 배경막이 발단이 됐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등 상도동계 인사들이 배경막 상단에 배치된 반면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은 하단 구석에 자리했기 때문입니다. 당의 상징인 두 전직 대통령이 말석으로 밀려났다는 게 최재천 정책위의장과 정성호 의원이 발끈하고 나선 이유입니다. 평민당 출신인 안규백 전략홍보본부장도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진을 위로 올리라며 거들고 나섭니다. 비주류의 고성에 당황한 손혜원 당 홍보위원장이 사진을 교체하겠다며 진화에 나섰지만 회의장은 이미 난장판이 된 뒤였습니다. 이번 소동을 두고 당내 일부에서는 배경막의 사진은 80년대 야권이 힘을 합쳐 반독재 투쟁을 벌인 가두시위 현장을 보여주려는 의도인데도 비노 진영이 괜한 시비를 걸고 있다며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혁신안을 둘러싼 계파 갈등이 극으로 치닫는 상황 속에서 야권의 정통성을 부각시키고 당의 단합의 기회로 삼고자 했던 창당 60주년 기념사업마저 시작부터 꼬이고 있습니다.